나 유페임. 아, 두 번째 거 안 했다. 내가 이거 유페임 하는 거 은근 재밌음. 왜일까?
응, 옹이. 응, 콩이.
뭐야 이 새끼야? 이거 원점 만들라. 내 라이플 원전을 만들라.
사투리야.
사기를 쳐.
그런 거는 창준이한테 해야 돼.
이응 이응.
본명을 말하지 않아.
여기 앉은 너. <laughs> 내가 성공하겠어.
그래.
엄청 더 섞었네.
열심히 섞었어.
카드 들어.
그래, 잘 나왔을 거야.
개뿌리도.
잘 나왔지.
참 잘났다 이 새끼야. 증언을 발동.
잘 나왔네.
카게키.
잘 나왔네.
카게키 일반 소환시. 효과 발동.
없어.
영물로 특수소환.
망했네. <laughs> 그림자무사 나왔으면 다행이야.
키잔의 특수소환.
망했다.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 얘 둘이 엑시즈 하는 거야.
아, 또 엑시즈 할 수 있는 건가? 하지만 첫 턴이라는 사실.
그렇지. 걱정 마.
하시오.
세이버 인버크로 특수소환.
아이고.
이 카드 버리는 것으로.
근데 공격 못하고 end phase 파괴되니까 엑시즈 해야 돼.
예. 레벨 4짜리라면 그 녀석밖에 없겠구만. 아니. 예.
키잔밖에 없어.
키잔의 특수소환.
이제 소환할 수 있는 게 키잔밖에 없어. 저걸로.
수비 표시로 특수소환.
엑시
엑시지. 아, 맞아. 나 4짜리 좋은 게 없구나.
엑스칼리버 있잖아.
그래, 유토피아를 소환하는 거야. <laughs>
뭐 엔드?
그리고
세트 두 장 하겠지만.
정답. 3장을 세트하고 턴을 종료하지.
들어.
예? 응? 과일에서 소환시 나라.
좀 나랑 맨날 나와.
예.
나는 엔드.
엔드.
응.
카드 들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게 지금 나면 어쩌자는 거야.
문인가?
아니, 이 카드 버리는 것으로.
뭔가가 있어. 어차피 공격 못하는데.
왜?
썼어. 이미 썼어.
공격 못해 그러면?
아니, 수입 표시니까 공격 못하지.
뭘 가져오지? 키장 가져와야 돼. 어쩔 수 없이.
이때다! 좋았어! 신의 심판이 이겼어, 설마.
<laughs> 더 좋은 게 있지. 강제 탈출 장치 패로.
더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laughs>
<laughs> 더 좋은 건 아니야, 확실히. 그리고 end를 하겠지. 일반소 안 했구나.
그림자 무사 일반 소환.
특수소환.
키자네 특수 소환.
시방.
와, 미치겠네. 나 6짜리가 없구나.
팔키온 있잖아.
아, 그렇구나. 정보 감사. 8키온의 특수 소환.
등.
8키온 고객키.
핫. 맞겠지?
End.
들어. 아씨, 이게 왜 나와?
오호, 다행이구만.
응? 응, end.
들어. 사이클론 파괴.
으아, 어차피 못 쓰는데.
버퍼. 나는 베네티 스페이스 발동. 갑자기 발동하고 싶었어. <laughs> 공격.
으아, end.
End.
드로우. 이거.
문득 갑자기 얘가 발동하고 싶어졌어. 에어맨 소환한 다음에 바로.
아니, 잠깐만. 아, 가져오는 거야.
난 또 바로 하는 줄 알고. 후후. 이거 나중에 좀 노래 여기다 놔두고 해야겠어. 우리가 하도 말을 안 할 때가 많아가지고.
아, 이게 소환하고 가져온.
봐봐, 이렇게 바로 들어가잖아. 안 발동해?
발동해서 가져온 거야.
아, 뭐 가져왔어?
이거.
아, 이어거.
요거. End.
들어. 아니, 8키온 공격. 그리고 카드 한 장 세트하고 end.
Draw.
몬스터 카드.
하, end.
진짠가? <laughs> 들어. 아, 얘가 왜 지금 나와? 고객키.
으앙. End.
End.
Draw.
몬스터 카드. 패러디 중인 밈. 임 중인 무한패.
End.
들어. 패가 날 미치게 하고 있어. 고객키. End.
야, 야, end.
들어. 아! 화가 치밀어 오른다. 고객키.
왜? End.
End.
야, end.
Draw.
몬스터 하나 나와야 되는데.
공격. End.
Draw. End.
Draw. 공격.
야, 안 돼!
End.
End.
Draw.
됐다.
아, 미치겠네. 공격.
어.
End.
야, end.
Draw. 화가 쳐밀어온다. 사이클론 발동. 파괴.
이거?
어.
좋았어! 펑! 또 있겠지. 또 있으니까 있겠지.
문. 도량. 영문. 아니, 도량과 결속.
영문?
CN의 봉화를 발동. 카게키. 가져오고 다시 한번 패해서 CN의 봉화를 발동. 그림자 무사.
뭐 있겠지 뭐.
그리고 일단 카게키 일반 소환, 효과 발동. 그림자 무사 특수 소환.
잠깐만. 아,
해?
잠깐만. 해.
해?
카운트 2인가?
2, 4, 2.
잠깐만. 잠깐만. 생각 좀.
생각?
응.
에헤.
안 되겠어. 이걸 써야 돼.
오.
카운트 0이 되지.
그런 소환이 무효가 되니까.
엔드요. 공격을 해야겠지.
공격.
으아.
End.
핫.
잠시만. 아, 7분 48초구나.
왜?
난 또 없어.
할 거 있어?
여기 재생이 또 있어. <laughs>
또 있구나. 이렇게 많이 제외시키면 안 되는데.
미치겠구만. 더 샤이니.
맞나? 아, 이거 맞구나. 좋아. 성방이 있겠지 뭐.
묘지로 간다.
분명히.
아!
없네. <laughs> 세상에.
900 올라가는구나.
아니, 900이 올라가니까 3500이니까 1000?
1000. 많이도 산다.
나 300밖에 안 달았어. 안 남았어? 엔드?
들어.
망했네.
그림자 무사 일반 소환.
뭔가가 있다.
뭐 할 거 있어?
아니, 약점.
황행을 발동. 지정. 노인의 특수 소환.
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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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뿍,
해서 2, 4, 2.
잠깐만. 안 되겠나.
그닥 나에게 좋은 걸 바라지 못하게 하는군. <laughs>
싱크로 우선이 아니라 우선 카운터 제거부터 해, 임마.
예, 그래야겠음.
카운트 이제 4, 2, 4, 2, 4, 2야.
2, 4, 2. 두 개 제거. 얘 2, 2 제거.
응?
아니, 아니.
잘못 제거했어.
얘랑 얘 두 개, 얘 두 개 제거.
앙.
사범을 가져온다.
4번 그 다음. 아, 키장 묘지에서 안 갖고 와. 4번이 낫겠지 뭐.
아, 묘지. 사범을 특수소환. 뭐 할 거지?
그럼 블랙로자 해버리면 <laughs> 진짜 미친놈. 잠깐만, 특수한 시.
했을시.
잠깐만. 그건 내가 못하는구나. 뭐 못하는구나. 안 할래.
안 해?
안 해. 그럼 도량으로 특수한 해버려서 죽잖아.
그다음에 문 효과 발동.
응.
키잔을 가져온다. 그래서 얘는 지금 카운트 1, 0, 3. 키잔 특수 소환. 소환 시 뭐 할 거 없어?
잠깐만. 잠깐만, 묘지 좀. 상관없겠다.
으아!
어차피 너에겐 그게 없어. 이거 두 개.
신의 도량 발동.
없어.
애니실 특수 소환.
카운터 4, 3이야.
4야. 얘야.
어떻게 4야?
1, 2, 3, 4.
아, 진짜.
끝. 얘 이겼다. 이렇게 해서 직육무가 이겼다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나 베너티 스페이스 때문이야.
끝.
베너티 스페이스.
끝이라 해.